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항공 촬영 승인 후 촬영하였습니다. 농지법 개정안이 철회 백지화되어서 걱정거리가 없어졌습니다. 마음 편히 농막 하나 얹어 전원생활을 할 수 있는 자그마한 토지, 농막용부지, 땅을 소개합니다. 내 땅은 계획관리지역으로 농지 전용 후 바로 건축도 가능한 곳으로 면적은 83평에 이웃에는 국유림지가 있어 내 땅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곳으로 몽땅 3200만원에 급매매하는 영상입니다. 많은 정보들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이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곳 내 땅은 해발 887m의 공작산 동쪽 끝자락에 위치한 곳으로 사다리 모양을 가졌으며 평지에 가까운 토지로 공작산과 마주한 868m의 내봉산 골짜기 사이에서 흐르는 홍천강의 지류인 군업천을 만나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 군업천은 물이 맑고 깨끗하여 1급수에서만 서식한다는 다슬기와 꺽지 등이 관찰되고 있는 곳으로 유해시설 하나 없는 청정지역입니다. 또한 울창한 산림을 활용한 건강과 치유의 명소로 거듭나고 있는 곳으로 힐링하기 좋은 곳입니다. 가족 휴양지로 손색이 없는 땅, 토지입니다. 상담 문의는 영상 상단에 전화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가를 끼고 있고 농촌의 모습을 간직한 이곳은 인적과 차량이 드문 56번 국도변에서의 5분 거리에 있는 한적한 곳입니다. 특히 내 땅이 있는 이곳 화촌면 군업리에는 서울대와의 산학협력사업의 일환으로 의학연구소가 있는 곳으로 생명건강산업과 바이오산업 발전에 큰 기대를 걸고 있으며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을 줄 거라 예상합니다. 그리고 이곳 군업리로 오는 406번 지방국도변과 군업천을 따라선 여러 곳의 펜션과 다수의 캠핑장 그리고 글램핑장 등이 들어서 있는 곳으로 자연 그대로의 청정 그 자체입니다. 83평의 소형 자그마한 토지이지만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어 도로지분 하나 없고 좌측과 위쪽으로는 국유림지까지 끼고 있어 알짜배기 토지입니다. 내 땅처럼 사용할 수 있는 국유지가 있는 곳이죠. 이곳의 소재지는 강원도 홍천군 화촌면 군업리에 위치해 있고 지목은 전으로 면적은 83평이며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내 땅의 특징은 2차선 지방도로를 접한 토지로 도로지분 하나 없는 알찬 토지고 옆쪽과 위쪽으로 국유림지를 끼고 있어 내 땅처럼 사용도 가능한 토지입니다. 어느 정도 정리가 된 사다리 모양의 평지 같은 밭으로 작은 농막 하나 얹어 전원생활을 즐겨보세요. 조그만한 소형의 토지. 83평은 농막용 부지로는 안성맞춤인 곳으로 맑은 공기와 자연 속에서 쉼터를 만들어 힐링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내 땅 앞으론 홍천강의 지류인 군업천이 흐르는 곳으로 계곡물이 너무나 좋고 가족 단위의 휴양지, 쉼터로 안성맞춤인 곳입니다. 주변 환경과 자연 환경이 너무나 좋아 탐나는 토지로 주변 시세보다 싸게 파격적으로 83평의 소형 토지, 농막용 토지를 3200만원에 급매매합니다. 100평대의 소형 토지는 매물이 나오는 즉시 매매가 되고 있으며 특히 이곳은 천변을 끼고 있고 국유지를 내 땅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곳으로 주변 시세보다 싸게 급매로 나온 매물이오니 빠른 검토 있으시길 부탁드리며 상담 문의는 영상 상단에 전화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곳으로 오시는 길은 경기도 남양주 화도 IC에서 1시간여 거리에 위치해 있고 서울 수도권에서의 접근이 용이합니다. 또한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 동홍천 IC에선 30여 분 거리로 이곳 홍천에는 여러 곳의 나들목이 있어 홍천으로의 진출입이 편리한 곳입니다. 특히 화촌면 행정복지센터가 있는 곳까진 20여 분 거리로 이곳 행정복지센터 주변에는 초중학교와 보건소를 비롯한 하나로마트, 농협, 소방서 등 주민 편의시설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 땅은 56번 국도에서 6분 내로 진입할 수 있으며 406번 지방도로를 바로 접한 토지입니다. 이곳 홍천은 면적의 80% 이상이 울창한 산림을 자랑하는 곳으로 힐링의 고장이며 귀농귀촌의 최적지로 각광받는 곳입니다.
너를 바라만 보고 있어도 좋아.
특히 내 땅은 산속에 묻혀있는 곳으로 유해시설 하나 없는 청정지역으로 울창한 산림을 자랑하고 산림청이 선정한 100대 명산인 공작산과 그 공작산 자연휴양림, 공작산 생태숲, 공작현 등 다양한 관광명소들이 주변에 있는 곳입니다. 자연 그대로 힐링이 되는 곳이죠. 알찬 정보들이었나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좀 더 좋은 매물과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